그러니까 크게 구는 그냥 업과 그 품목이 있는데, 업은 기본적인 회사 건물, 회사 뭐 대표 요쪽, 요거 품목은 품질하고 처방 내용이니까 내용물하고 이제 품질 쪽 이렇게만 좀 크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거기다 이제 안유심사가 들어가야 돼. 고시가 안 돼 있네. 그럼 거기에 뚝 붙는 거 하나 그냥 우리 임상이죠, 그죠? 임상자료 그런 부분들이 여기서 1번 신고서 작성하는 거와 그 다음에 기준미시험 방법에 대한 부분만 들어가요. 기준미시험 방법은 그 품목에서 원료들은 아까 고시가 되어 있어서 안유심사를 빼요. 오케이, 그건 좋았는데 뒤에 보니 제품 완제품에 대한 시험 성적서가 없어요. 그러면 그것 또한 다시 기준미시험 방법에 대한 이 허가를 맡아야 돼요. 기본적인 이 제품명도 또 조건이 있어요. 상표명이 검색이 되면 안 돼요. 왜냐면 쟤네 거거든요. 의약외품에 대한 안전 나라에서 검색을 해야 되고, 첫 번째, 그 다음에 상표 등록 특허청 들어가서 검색을 해야 돼요. 거기서 만약에 앞에 머리가 같은 게 있다 그러면은, 왜냐면 그거를 우리가 쓰려고 하면은 이 침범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풀어주려면 어떻게? 이거 사용 권한 우리가 써도 된다라는 거, 그분한테 사용할 수 있는 특허 사용 권한서 승인서를 받으면 돼요. 우선은 제조업은 15일, 그 다음에 품목은 10일이에요.
제조업 허가는 10일.
근데 이거는 다 고시되어 있고 정정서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아까 없다는 거 하나 있었잖아요. 비고시되는 것들. 걔는 40일짜리예요.